뭐였지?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피곤하다. 오늘 운전만 4시간을 해가지고, 아, 그러니까 돈을 좀 받을게요. 일단은 제가 오늘 PC방 먹방 컨텐츠 하려고 갔다 왔는데 그 PC방이 망해가지고 <laughs> 1시간 반 동안 운전해서 갔는데 망했더라고. 아, 안되겠다. 최신 노래 들으면서 마음이나 좀 새롭게 해야겠다. 이렇게 전
야호.
아, 5,000원 감사합니다.
진진정의 느낌.
진정을 안 하면 도네가 나온다 이건가? 얘들아, 빨리 그 부모님 카드 훔쳐가지고 구독 좀 해라. 어렸을 때는 부모님한테 혼나고 그래야지. 그러면서 크는 거야. 얘들아, 안 죽어. 부모님 거 카드 좀 쓴다 해도 안 죽고.
재원님이 시켰다고 해도 되나요?
안 되지. 그러면 난 이제 논란 되지. 부모님한테 카드를 훔치라고 한 스트리머, 유튜버 이렇게 논란이 되지. 친구가 했다고 해. 어렸을 때 반항을 해야지. 커서 반항하면은 그건 불효자고, 어렸을 때 반항을 하면은 그건 잠깐 그냥 사춘기일 뿐이야. 늦바람이 무서운 거라고.
야호.
2022년 2월 11일 8시 24분경 테머 스트리머 김땡땡 논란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논란이 아니라 좋은 걸 알려주는 거지. 근데 써야 되잖아.
오빠 저 15살이에요. 키키키키키키.
15살이면 중2인가? 중2면 딱 좋다. 야, 사고치기 딱 좋은 나이.
야호.
이미 23살인데 지금 훔치면 좀 큰일 아닐까?
23살이면 이제 알바해서 돈을 줘야지. 알바를 해서 일을 해서 돈을 얻는다. 근데 이 돈을 가지고 뭐 할 거야? 요즘 이 시국에 뭐 어디 뭐 놀러 갈 수도 없고. 그러면은 차라리 나한테 맡겨두는 게 어떨까? 내가 여러분들 나중에 60살이 되면은 내가 그때 돌려줄게.
야호.
지금 거의 10분 동안 멋지게 후원하라는 내용의
아예 그 꼭 후원을 하라는 게 아니라 나한테 후원이 아니더라도 좀 더 의미 있는 곳에 사고를 쳐라. 나 때는 말이에요, CRT 모니터라고 해서 컴퓨터 끄면은 엄마가 그 모니터 뒤에를 만져봐. 열기가 남아있지? 그러면 딱 야, 김재원 나와. 우리 엄마는 욕을 안 해요. 우리 엄마가 하는 최대 욕이 뭐였냐면 미련 곰탱이였어. 우리 마마의 극대노가 이제 미련 곰탱아가 나오는데, 이제 나중에는 엄마가 신경도 안 써. 그 게임하고 있어 그냥. 뭐하니? 나 게임해. 언제까지 게임하게? 어따가 Hey mama come on. 게임을 하는데 영어가 있어. This is English game. I'm studying. 오케이? 그래 재원아, 이렇게 하면서 영어라도 하는 게 다행이지 막 이런 것도 있었고, 난 어렸을 때부터 눈치 없이 게임이랑 편집이랑 게임 만들기 이런 거를 눈치 없이 딱 할 수 있었어. 어렸을 때 게임을 만들면은 나는 그냥 내가 재밌어서 하는 거였어. 난 이게 내 꿈이 될 줄도 몰랐고. 그래서 기대를 저버려야 된단 말이야. <laughs> 그러면은 나는 늘 어린 친구들이 말해. 재원님, 저는 엄마가 공부를 하라고 해요. 저도 유튜버가 되고 싶고 게임을 만들고 싶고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엄마를 설득하게 할 수 있을까요? 엄마를 설득하는 게 아니에요. 엄마를 포기하게 만들어야 됩니다.
그래서 공부를 안 했어요. 내가 왜 공부를 안 했냐? 어렸을 때 받아쓰기를 보는데 답지를 베꼈었는데 70점이 나왔어요. 아! 공부는 나의 길이 아니다. 초등학교 4학년 김재원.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다른 걸 해야겠다, 다른 걸 해야겠다라고 살았었죠. 근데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꿈이 있었어요. 이건 내 자랑은 아닌데 어렸을 때부터 나를 거쳐간 선생님들은 재원아 넌 뭘 해도 성공하겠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자랐어. 나는 그런가 보다. 나 이유는 몰랐어. 그런가? 하고 그럼 어떻게든 먹고 살겠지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. 빈말로 하는 말도 아니고 나한테만 그랬어. 뭐라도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대. 그럼 뭐라도 먹고 살 수는 있겠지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나는 그렇게 살았죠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, 엄마 아빠 카드를 훔친 다음에, 아니면 엄마 핸드폰 가져와요. 그래서 엄마 핸드폰에 카카오페이나 토스 이런 게 깔려있을 거 아니야.
그래서 후원해라.
그치. 그 어머니가 올 거예요. 너 누구한테 이거 돈을 썼니? 아, 저한테 좋은 말씀을 해주신 선생님 한 분 계셨습니다. 그 선생님을 위해서 돈을 좀 쓰게 됐죠. Hey, what the fucking my baby 아들? 그러면 이제 막 그러겠죠. 어머님이 지금 제 미래가 장래가 걱정될 걸 알고 있습니다. 아! 아, 잘했다. <laughs> 야, 진짜 훔치면 어떡해? 어떻게 좆됐잖아 나. 야!
저분인가요? 제 이름은 김재원, 쓰레기죠.
아, 진짜 훔치면 어떡해? 아,
엄마, 훔칠, 거짓말.
아니. 아니야. 아이, 저분 장난이겠지. 아무튼 내가 어디까지 했더라? 아까 내가 말했다시피 너 도대체 이런 유튜버들 스트리머들한테 왜 도네를 한 거니? 그거를 도네함으로써 너가 어떤 이득을 취할 수 있니?
아이들에게 나쁜 짓 가르치는 어른을 보고 계십니다.
좋은 거 알려주는 겁니다. 좋은 거. 그러면 이제 딱 말하세요. 어머니, 제가 보고 있는 이 김재원이라는 스트리머는 150만 이상의 구독자 수를 가진 유튜버입니다. 이 선생님한테 저는 미래 그리고 인생을 배우게 되었습니다. 이러면 이제 어머니가 shit, my 아들 매우 스마트한 스트리머를 스승으로 뒀구나 이런다니까.
도둑질. 좋은 것.
도둑질이 좋다는 게 아니라
잘 들었습니다. 엄마한테 보여주고 올게요.
아니야, 보여주면 안 되지. Joke, joke. This is just joke. 아, 기부하는 거?
어머니 지갑에 일단 1,000원밖에 없어서 보내야겠습니다.
아니야. 야, <laughs> 아, 이렇게 말하면은 괜히 캡처 이상하게 돼가지고 뭐 커뮤니티 같은 데 돌아다닌다니까. 애들한테 부모님 카드 훔쳐오라고 시킨 스트리머 막 이렇게 올라온다니까. 9시 뉴스에 나와.
우리 엄마가 님 유튜브 보더니 시끄럽대.
어머니, 제가 시끄럽다고요? 하, 제가 시끄럽다는 거는 저한테 반했다는 걸로. 아, 근데 내가 뭐 이상한 걸 알려준다 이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것이 인생이고 이것이 곧 실전이에요. 언제나 꿈이 있어야 돼요.
형, 내가 보기엔 내일 나무위키에 올라갈 것 같아.
자, 내일 나무위키 폐쇄 요청할 겁니다. 어머니, 저를 좀 더 다른 방법으로 자극시켜줄 방법 없으신가요?
형한테 후원하는 일.
<laughs> 어? 아니, 나한테 화나는 게 나쁘진 않긴 한데, 어린애들 돈 뜯는 것 같잖아 내가. 그러면 안 되지.
아무튼 이게 지금 내가 무슨 얘기하는 거지?
김재원 나무위키 논란 목록 기대합니다.
아, 논란 이거 나무위키 내 거부터 바꿔라 얘들아. 다른 뭐 사람들은 논란이 막 무슨 법적인 문제고 막 그런 건데 나는 채팅 대응 논란, 양악 미 메이코페이스 논란. 양악도 이것이 옛날에 다 해명한 거, 메이코페이스는 이건 그렇다 쳐. 세 번째가 저 연령층 시청자 유입. 아, 이게 왜 논란이야 미친놈들아. 이게 내가 뭘 잘못했다고. <laughs> 아무튼 그러니까 내가 하고 이게 지금 이야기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냐? 내가 무슨 이야기 하다가 이렇게 됐지? 결론은 뭐냐? 피곤하다 내가. <laughs> 맞다. 처음에 피곤하다였다. 돈 그만 밝히라고? 여러분들 이 세상에 돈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요. 돈을 증오하는 사람은 있어도 돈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다 이겁니다 여러분들. 그랬었지. 아, 괜찮다니까.
돈 줄게요.
나 정말 추가되려나? 아니 이러면 꼭 내가 어린 애들한테 부모님한테서 돈을 훔쳐서 강요하라는 것 같잖아. 내가 꼭 돈을 달라고 강요하는 것 같잖아.
맞잖아.
아니 아니야. 나는 그렇게 쓰레기 유튜버가 아니라니까. 나는 여러분들이 내 방송을 봐주는 것만으로도 나는 얼마나 감사하고 나는 축복이라 생각하는지 모르겠어.
흑, 아빠 지갑에만 1,000원 있어서 보내요.
야, 그 아빠 지갑에 민증 뒤에 보면은 아마 다른 색깔 지폐 있어. <laughs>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 이런 거 뒤에 열어보면은 <laughs> 한번 나중에 봐봐. <laughs> 아, 여러분들 농담입니다.
와, 이 나쁜 어른아 키키키키키.
농담이고요. 부모님 말 잘 듣고 얘들아. 어? 부모님한테 말 대꾸하지 마.
월급 4일 전 직장인의 돈까지 뜯는.
직장인의 돈은 어쨌든 자신이 벌고 나한테 줬다는 거는 이 사람들이 돈을 어디다 소비하고 싶습니까? 자기가 좋아하는 데다가.
주버린게요? 제 이름은 논란. 좆됐죠.
이 사람 빼고 이 사람은 그냥 <laughs> 자기 성대모사 하는데 어디 알아줄 사람 없나 싶어가지고 나한테 쏘는 것 같고, 대부분은 나한테 소비하는 이유가 존경하기 때문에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이제 돈내하지 마시다 여러분. 어허, 저분 밴해주세요. 내가 그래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, 부모님께 효도해라. 설거지하라면 설거지하고 청소하라면 청소하고.
주버린게요? 제 이름은 뒷담. 마음이 아프죠.
<laughs> 알겠어, 미안해. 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아, 마음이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.
그리고 후원해라.
아이, 왜 자꾸 기승전 후원입니까 여러분들. 나 진짜 이거 나무위키 추가돼요. 바로 이거 해야 돼요. 죄송합니다. 이거 해야 된다니까. 아, 농담이고요 여러분들. 아, 큰일 났네. 이거 또 뉴스 출연하는 거 아닐까. 아무튼 여러분들 제 말 알아들으셨죠? 곧 나무위키에 추가될 예정일 것 같은데 <laughs> 다 농담, 방송용 농담인 거죠 여러분들. 아시겠죠? 아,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여러분들. 부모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 속 썩이는 일은 하지 말아주세요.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혹은 지금 달려가서 사랑해요 한마디 어떨까요? 지금까지 부모님이랑 함께 봐도 좋은 방송, 후원해도 아깝지 않은 방송, 김재원의 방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신 차리세요.
<laughs>
You wanna treat me this way?